Bluehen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Puppy 시절 DNA 테스트를 하니 성견이 되었을 때의 체중, 기대수명, 유전질환까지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요? DNA 테스트에 대해서 50초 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DNA 테스트 결과 어디까지 믿을 수 있을까요? 체중 예측의 경우에는 비교적 정확도가 높은 편입니다. Bluehen님처럼 실제와 유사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유전질환은요, 특정 유전 질환의 발병 가능성을 알려주는 것은 유용합니다. 하지만 이는 확정이 아닌 경향성을 의미합니다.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도 발병하지 않거나 반대로 유전자가 없어도 환경 요인으로 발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대 수명은 유전 외에도 생활 습관, 식단, 환경, 의료관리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결정되므로 DNA 테스트만으로 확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까요? 잠재적인 건강 위험 요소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특정 유전 질환에 취약하다는 결과가 나왔다면 그 질환에 대한 정기검진을 더 일찍 시작하거나 예방적 관리에 신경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에 대해 맹신해서 너무 걱정하기보다는 우리 아이의 개별적인 건강 상태와 생활 방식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테스트는 참고 자료일 뿐 우리 강아지의 건강을 책임지는 것은 보호자의 꾸준한 관심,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운동, 무엇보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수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